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덴버 공항을 떠나서 지금 샌프란시스코에서 이제 싱가포르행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아직 한 경유 시간이 한 3시간 정도 더 남은 것 같습니다. 네, 보통 제가 이제 국제선을 탈 때는 항상 여유 있게, 왜냐하면은 지금 미국 내에서도 국내선이 이제 가끔씩 이상하게 지연이 되거나 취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경유 시간이 길어져도 그냥 먼저 미리 일찍 오는 게 더 좋다 싶어서, 지금 여기 현지 시각은 밤 8시고요. 덴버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2시간 반 정도 걸렸고, 여기 샌프란시스코 시간으로 밤 11시에 이제 싱가포르를 가는 비행기를 탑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시간이 좀 남아서 좀 뭐라도 녹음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제가 이제 여행을 다니거나 아니면 오디션을 할 때 어떤 케이스를 쓰고 그 케이스에 이제 뭘 넣는지 한번 이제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제 한번 짧게 영상 만들어 볼게요. 이 케이스는 브라질에서 유명한 회사죠. 마르커스 보나 회사에서 제가 알기로는 제일 최신 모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책가방 모양을 본떠서 만든 케이스인데요. 진짜 편하고 제가 이제까지 써본 케이스 중에 제일 유용한 케이스입니다. 일단 앞에 주머니도 여러 개 있고, 제가 이따가 열어보겠지만 그 안에도 여러 가지 <laughs> 품목을 넣을 수 있는 주머니가 굉장히 많아요. 일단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케이스의 제일 밑에 부분에는 호른의 본체가 들어가죠. 여기 이렇게 이제 호른 앞 자리를 잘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이제 플라스틱 이제 폼이 있고요. 여기도 약간 좀 폭신폭신한 쿠션이 몇몇 개 있어서 저렇게 이제 악기를 안 움직이게 잘 유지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이 밑에는 단단하지만 그냥 결국 이제 카본 파이버, 제가 한국말로 찾아서 이제 자막을 넣어 볼게요. 그 카본 파이버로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딱딱하지만 가볍게 유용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요 사이에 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 악기가 이제 커버가 되고 벨을 여기다 이제 쏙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것 또한 이제 카본 파이버이라는 이제 재료로 이게 bell protector라고 하는 거거든요. 벨 보호기. 그래서 이거는 이 케이스를 파는 그 회사에서, 하우튼 혼스라는 회사에서 자기네들이 직접 만들어서 이 케이스를 팔 때 같이 권장하면서 파는 악기입니다. 왜냐면 이 케이스가 요 윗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다시피 천이기 때문에 이렇게 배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보호기를 하나 있는 게 좋은 투자라고 저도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보통 오디션이나 이제 악기를 가지고 갈 때 이제 좋아하는 건 이제 연습용 뮤트를 하나씩 여기 넣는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만약에 지금 연주하는 곡이 이제 싱가포르에 가서 연주할 곡이 브람스 교향곡 2번, 그리고 그 곡에 뮤트가 없어요. 이제 스탑 뮤트도 없고 스트레이트 뮤트도 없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가지고 가지만, 혹시라도 제가 밤이나 호텔에 아니면 연습실에 들어갈 시간이 없을 때 이제 연습을 할 수 있게끔 이제 연습용 뮤트, 이 연습용 뮤트는 일본 회사에서 만든 이제 오쿠라 뮤트라는 진짜 싸지만 굉장히 방음이 잘 돼요. 제가 여기 많이 찌그러진 자국이 많이 보이죠? <laughs> 많이 써서요. 그리고 저기에는 마우스피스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요. 그리고 이 주머니에는 지금은 제가 여기 너무 꽉 차 있어 가지고 열기가 뭐한데, 저 주머니는 이제 제가 보통 쓰는 이제 슬라이드 그리스, 그리고 오일, 그리고 이제 두통약을 많이 넣습니다. 제가 두통약을 넣는 이유는 여행을 다니면서 가끔 머리가 아플 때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미국에서 파는 두통약은 이제 부루펜과 같은 역할을 해서 혹시 이제 입이 붓거나 아니면 건조해질 때 그렇게 한 알이나 두 알씩 먹으면은 한 30분 후부터 이제 약간 좀 붓기가 가라앉고 두통에도 당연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넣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다른 주머니가 있어요. 여기에는 제가 이제 다른 좀 더 중요한 문서, 그리고 그 외에 뭐 비타민이나 다른 약을 또 넣고요. 그리고 여기를 닫고 요 그 다음 주머니 레벨에선 <clears throat> 이제 제 모차르트 연주할, 이제 오디션에서 연주할 모차르트 협주곡 4번은 이제 카덴자, 악보랑 아이패드, 큰 아이패드 있죠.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악보를 챙길 필요 없이 그냥 아이패드 딱 하나에 다 들어가 있게 하고, 충전기, 여권 및 이제 뭐 펜이나 잡동사니가 굉장히 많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도 또 하나 주머니가 있어서 여기에도 뭘 넣고 싶으면은 넣을 수 있게끔 굉장히 굉장히 쓰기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요 앞주머니에는 제가 즐겨 쓰는 이제 헤드폰, 굉장히 중요하죠. 비행기를 오래 타거나 할 때는 특히 이제 소음도 이제 막아주기 때문에 잠잘 때도 유용하게 씁니다. 제가 지난번 밑에도 제가 지난번에 소개한 이 마이크로폰, 이제 제가 가끔 리허설 할 때 솔로가 나오거나 하면은 그냥 착 핸드폰에 약간 꽂아가지고 그 부분만 딱 나중에 들어봐서 어떻게 좀 고칠 부분이 있나 나중에 다 더 듣기 쉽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유용한 책가방 케이스입니다. 이게 또 다른 케이스보다 더 좋은 게 뭐냐면은 이게 비행기 앞에 이제 그 발을 뻗칠 수 있는 데 있잖아요. 그 밑으로 이게 악기가 들어갈 수 있어요. 이 케이스가. 대부분의 호른 케이스가 너무 커서 비행기를 탈 때 위에 이제 짐칸에 이제 넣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비행기를 늦게 타게 되거나 아니면 사람이 진짜 너무 많으면은 그 공간이 없을까봐 막 조마조마해가지고 걱정했을 때가 굉장히 많았는데, 이 케이스를 사고 나서는 그런 걱정을 하나도 안 해요. 그리고 옛날에는 책가방 하나, 케이스 딱 하나 따로따로 이렇게 준비를 했어야 했는데, 지금 이제 요즘에는 이제 한 책가방 케이스 안에 모든 게 제가 필요한 게 다 들어가니까 너무 편리하고, 그리고 그렇게 무겁지도 않아요. 제가 아까 말했듯이 이 밑에랑 측면만 이제 여기 등이 닿는 부분과 이 측면만 이렇게 카본 파이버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고, 대신 관리를 잘 해야죠. 이제 막 크게 부딪히거나 아니면 넘어지면 이제 끝장나는 거죠. 그런데 항상 악기를 들고 다니고 이제 여행을 다닐 때는 굉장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르쿠스 보나의 책가방 케이스입니다. 백팩 케이스. 새로 나온 건데요. 미국에서 지금 파는 가격으로는 380불 하고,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이제 벨 보호하는 그 벨 보호막, 그거는 이제 85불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 케이스를 사고 나서 여행하는 게 굉장히 수월해졌어요. 또 이제 싱가포르행 비행기 안에서 제가 어떻게 시간을 쓰는지, <laughs> 유용하게 쓰는지 아니면 그냥 영화만 보면서 시간을 때우는지 <laughs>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에 도착한 후에는 당연히 또 이제 리허설도 시작하고 이제 친구들도 만나고 하면은 더 재밌는 내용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계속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